야, 우리 트리코 보여줘봐. 야, 성우야 보여줘봐. 야, 우리 트리코 어때?
디자인이 좀
성우가 만들었어. 잘 봐. 짠. 나 어때 우리?
약간 상무 느낌 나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오래 기다려서 한 구 주 정도 기다렸나? 멀리서 네덜란드에서 왔습니다. 이제 우리 고향팀이 앞으로 한 시즌 동안 함께할 트리코인데 이 성우 작품이거든요 거의. 우리 성우는 마음에 들어 할지. 음, 왠지 걔는 되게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laughs> 이럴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경환이는 막 꿍얼꿍얼꿍, 아 이게 뭐야, 내게 더 예뻐 막 이런 식으로 할 것 같고, 용진이는 하, 그래 해보자. 그리고 지우는 아 이게 뭐야 <laughs> 이런 식으로 하고. 에 그렇습니다. 새로 태어난 고양시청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꽉 잡고 따라오세요. 오래 기다린 그것이 왔다.
어, 너무 맛있겠는데?
왔어.
오.
야 이성우, <laughs> 너의 작품이 왔다고. 자, 너에게 가장 먼저 열어볼 기회를 줄게.
와, 부담되겠는데?
야 이성우, 너 거 꺼내. 이름 써있으니까.
어, 바로.
바로야? 오,
와, 고양 클래식가 바뀌는데?
이거 완전 이거 성우가 디자인한 거거든.
우와.
어.
어, 뭐야?
오. 어.
오, 나쁘지 않다.
야, 펼쳐봐, 펼쳐봐.
근데 얼룩말 같다.
<laughs> 야, 너네 반응 뭔데? 성우가 만든 거라고.
성우야.
<laughs> 아, 뭔데?
파이팅해서 국가대표 돼볼게.
<laughs>
올해 들어가려고.
아, 아, 내년에.
다시 홈타운, 닝타운 해야지.
야, 성우야 어때? 마음에 들어?
성우야, 너 열심히 입어.
저희 근데 다 같이 의견 통합해서 만든 거 아니에요?
아닌데?
나한테 또 넘겨.
야, 그럼 투표 결과 좀 누가 일 등을 했을 것 같아요?
다 본인께 이제 될 것 같을
네, 본인께 됐을 거라고. 난 솔직히 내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도 펭귄 이미지를 계속 끌고 가고 싶어 했으니까 모두가 약간 다른 사람들 너무 영, 개연성이 떨어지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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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무지다, 꿈이.
어. 아니 꿈이 야무진 게 아니라 사실이잖아요.
꿈이 너무 크다.
아, 꿈이 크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그렇다면 투표 결과를 한번 보고 갈게요. 자, 과연? 에헤이, 이거 조졌네 이거. 아, 혹시 동의하나요? 반박, 반박해보십시다. 반박.
저는 이름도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왜 파랑색은 뺄까요로 이렇게 해놔요? 이 파랑은 뺄까요?
근데 어떻게 좀 본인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당연히 했죠.
왜?
제 것만 너무 완벽해요.
뭐가 어디가 완벽한데?
그냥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아니 솔직히 이거는 내가 그림을 좀만 잘 그렸어도 이건 내게 됐어.
너무 결과 말입니다. 음. 음.
진짜로.
그거는 모두가 그래.
그건 나도 그래.
야, 근데 약간 용진이가 한 거를 입고 스케이트 탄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뭔가 <laughs> 그, 그
어.
스폰지 실험맨이 <laughs> 등장 위에서 하는 느낌이 되지 않을까.
아, 그쵸, 그쵸.
그지?
근데 솔직히 지금 성우 거랑 용진이 형 거랑 비슷해서 성우 이 사선을 용진이 형 거에만 넣으면 성우가 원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는 너가 말을 많이 해줘야 돼.
음, 사실 우, 우리가 어, 우리가 너가 원하는 포인트를 모르겠어.
어, 너가
여기랑 여기 하얀색으로 좀 가운데. 어깨에서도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 검정색으로 좀 해줄 수 있어요? 목에서부터 어깨까지.
저 목, 목, 목 저기 네모 네모.
예예예.
옆에.
네. 이거 어깨 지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지,
그지 않아요?
아, 나는 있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아니, 하는 게 나아. 있는 게
아 그래요?
차라리.
나은 것
아 있는 게
어.
같아.
낫대.
아, 진짜 선생님 번거로우시게.
아니 아니 왜냐면 이제 다 같이 입어야 되니까.
야, 파랑색 뺄까요랑 뭐가 달라?
다 같이 입어야 되니까 그런 거죠.
저거를 파란 말고 노란색이나 금색으로 몸통에.
아, 지금 저 저 저 저 색깔로 같이 그럼.
<laughs> 갑자기 다 우회한다.
와, 자연스럽게 가, 갈아탔어 지금. 내게 이쁘다니까.
<laughs>
이 구현도 쉽고. 아니, 성우 거 여기서 성우 그걸 넣던가.
어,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때?
어, 나쁘지 않아,
어때?
아 저는 뭐 형들의 의견 다 존중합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약간 아가미 느낌 나는데 이거는? 어, 괜찮은데?
어, 이것도 괜찮네.
어, 이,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지금까지 본 것 중에.
나 예쁜 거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나 진, 진지해. 나 지금 그거 지금 여기 허리에 있는 라인 있잖아요. 그거 다리로, 다리까지 내려주세요.
결국에 돌고 돌아 내 거 할 거면서. 근데 이러면 용진이 형, 성우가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러면은 비슷하잖아. 지금 내 거 펭귄 모양 살려놓고 성우 거 이제 범고래 아가미 다 들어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했지만 너의 지분이 꽤 크다.
알아.
자, 자 나눠주세요.
어, 나, 나, 용진, 지우.
윤기, 윤기 어딨어? 윤기 없어? 아, 윤기 여기야. <laughs> 윤기 주세요. 입으면 또 다를 수 있다고. 그치 성호야? 입으면 이런 게 입으면 은근히 예쁠 수도 있잖아.
저한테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너한테는? 왜 우린 생각 안 해줘? 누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여기서 너?
일단 저거요. 네.
자, 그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용진이 형.
아, 용진이 왜?
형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용진이가? 용진이 요즘 약간 슬림해져갖고 좀 다 이거 살 많이 빠져갖고 잘 어울릴 수 있어.
살 많이 빠져가지고.
자, 오늘 다 입고 들어오세요.
이제 한번 한번 입어보죠 뭐.
<laughs> 아, 그지 그지.
입어보면 또 다를 수도 있잖아. 웃겨?
야야야, 우리 트리코 보여줘봐. 야, 성호야 보여줘봐. 야, 우리 트리코 어때?
디자인 바뀐 거예요? 아, 왜 비웃어?
<laughs> 성, 성우가 디자인한 거야.
어때? 응.
왜 자꾸 나한테
<laughs>
아니, 이게 성우가 다 같이 했는데 성우의, 자, 이걸 보면서 궁금한 점.
이렇게 하고 싶대.
자, 질문 하나 하세요.
디자인이 좀
디자인이 좀 <laughs> 성우가 만들었어. 잘 봐. 짠. 누나 어때 우리?
상, 약간 상무 느낌 나는데?
아, 오! 옛날에 상무 트리코 맞네. 야, 김원빈 어때? 형들 트리코 바뀐 거.
상무 같 상무.
전께 더 이뻐요.
어?
전께 더 이뻐요.
뭐라, 너네 게 더 이쁘다고?
아니, 전에 게 더 이뻐요.
전에 게 더 이뻐? 뒤에 보여줄게.
봐봐, 뭐야? 뭐 금색이야 이거?
야, 입으면 달랄 수도 있다, 있잖아.
아, 이거 부위 뭐냐?
근데 트리코의 의미가 좋아, 이게.
의미가 뭐예요?
의미는 그 나중에 컨텐츠에서 확인하길 바래.
어, 의미? 의미를 찾아보자.
어?
일 병, 이 병, 삼 병.
뭐라고? 성우야! <laughs> 야, 성우야! 들었어? 너가 진짜 완전 고심한 그 옆구리 있잖아. 그거를 지금 우리 군대 계급으로 보시는데? <laughs> 저 트리코 완전 땅땅한데? 누나 어때? 벌써?
귀엽다, 야, 너는.
멋있는데? 뒷모습이 되게 달라갖고 재밌는데? 그지? 사람들이 보는 게 좀 달라졌을 것 같아. 이렇게 보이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 어, 좀 날씬해 보이지 않아요? 안 그래도 좀 살쪘는데. 야, 날씬해 보여? 그지? 아, 이것 때문에? 노린 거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이제 열심히 해봐야겠는데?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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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아, 뭐지? 오, 달라, 달라. 와. 야, 뭐라고? 아까 뭐라 그랬어?
아디다스 협찬이에요?
야, 용진아, 김원빈이 아디다스 협찬이냐 했는데?
그랬으면 좋겠다.
어, 어, 그것도 그래. <laughs> 응.
그러면 너무 좋지.
아디다스 관계자분들, 어, 저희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많이 연락주세요.
지금 네 개인데 저희가 이제 협찬이 들어오면 하나를 지우면.
하나 지, 지우개.
<laughs>
봐봐요. 웃긴 거 보여줄까요?
어?
형 등은 고양인데 용진이 용진이 형은 꾸 그치?
어, 용진이 거 왜 이렇게 크냐 진짜 부위가? 야, 야, 임용진 부위 짱 커.
형
임용진 부위 뭐야? 너 왜 이렇게 크냐 뒤에?
아, 이게 내거 트리코와 특히 트리코가 다른 거잖아.
이거 제가 비교샷을 해볼게요. 가봐요, 가봐요.
아, 그래서?
둘이 둘이 비교를 해볼게요.
아, 너는 이거구나.
자, 여기는 고양이고 여기는 고양.
다르구나.
<laughs> 차이 보이시나요?
크네.
근데 잘 모르겠는데 난 내가 안 보여서 내 등.
아, 나도 내가 안 보여서 잘 몰라.
형.
영, 영상으로 보겠지 뭐.
꽉 잡아! 윤기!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